배우님들이 지금 답변하실 때는 저랑 대화를 많이 했다고 하시지만 그렇게 대화를 활발히 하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좀 척하면 척의 느낌으로 많이 갔고, 물론 현장에서 대화는 하지만 오히려 그 이전에 제가 취재했을 때의 이야기를 많이 나눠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연기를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제가 직간접적으로 들었던 교도관들의 이야기, 또 수감 생활을 하셨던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나눠드렸고, 미영 같은 경우에는 특히 미영뿐만이 아니라 옥지영 배우님뿐만이 아니라 사엄마 여기 오방 식구들 이 분들이 다 한 번씩은 본인의 죄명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어요. 왜냐하면 의도적으로 넣지 않았으니까요. 지금까지 나왔던 어떤 교도소 배경에 수감자, 수용자가 나오는 영화들에서 죄명이 그 캐릭터를 앞서는 경우, 아니면 그 죄명이 마치 이름을 대신하는 경우처럼 보이고 싶지 않았고 그게 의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그것은 뺐고요. 다만 취재 과정에서 비율상 무기수나 아니면 장기수 중에 그런 여자 수감자분들이 어떤 죄명으로 들어오시게 되는지는 연구와 취재를 통해서 알게 된 부분이었고, 미영의 전사에는 그런 게 있기는 있었는데 이 질문을 항상 받을 때마다 본인이 살인자인 것처럼 얘기하시니까 제가 영화의 결을 해칠까 좀, 네, 근데 배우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그게 맞겠죠.
아니에요. 살인 안 했어요. <laughs> 살인 안 했어요, 저. 저 그냥 나가기 싫어서
아, 예,
<laughs> 어떻게 좀 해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질문 드려갖고 죄송합니다. 저도 손을 드셨나요? 아, 예, 저기 마이크 주시면 저희 질문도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